장수는 겹불을 쬐지 않는다. 아마도 장수라면 어떤 상황에서든 장수의 품위를 지켜야 된다, 그런 말일 것입니다. 전쟁터에 나간 장수가 춥다고 겹불이나 쬐고 서 있으면 장수의 폼이 안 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이렇게 한번 같이 고백하고 싶습니다. 예배자는 겹불을 쬐지 않는다. 저는 조금 다른 의미로 해석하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이곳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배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예배자는 예배의 겹불을 쬐는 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을 지르는 자입니다. 불을 구경하는 자가 아니라 불 가운데로 들어가는 자요, 그 불 가운데서 함께 타오르는 자가 예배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는 어떤 예배자입니까? 겹불을 쬐는 예배자입니까? 아니면 불타오르는 예배자입니까? 이렇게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겹불 예배자가 되지 말자. 오늘 겹불 예배자로 구경하는 예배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제단 앞에 함께 불타오르는 진짜 예배의 자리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찾아오셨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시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종을 단 위에 세우셔서 종의 입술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말씀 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들려주리라. 내 말을 듣고 싶거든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앉아있는 이곳이 토기장이의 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달려갑니다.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달려갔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싶은 소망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가 있는 곳에서 토기장이의 집까지 얼마나 먼 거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엄청 먼 거리였어도 예레미야는 순종하며 나아갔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주일 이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그 소리가, 그 음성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오늘 이렇게 토기장이의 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달려나온 것처럼 주일 이 시간 예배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은혜가 있는 토기장이의 집으로 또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는 토기장이의 집으로 갑니다. 거기서 토기장이가 농로 앞에 앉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농로 앞에서 작업을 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농로를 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농로를 아주 오래전에 영화를 통해서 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 이 영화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사랑과 영혼이라고 하는 영화인데 두 주인공이 저렇게 앉아서 농로 위에 있는 진흙을 빚고 있습니다. 저들 앞에 놓여있는 둥그런 원판이 바로 농로입니다. 저 농로는 흙을 효과적으로 빚도록 그렇게 둥글게 만들어져 있는 작업 도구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휠이라고 합니다. 바퀴하고 똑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 하면 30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했던 농로인데 어쩌면 그렇게 지금도 똑같은 농로를 토기장이들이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줌의 진흙을 농로 위에 올려놓고 그릇을 빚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신기한 장면을, 또 새로운 처음 본 장면을 그렇게 흥미를 가지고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드디어 그릇이 완성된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토기장이가 작업을 중단합니다. 그리고는 지금까지 만들었던 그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집니다. 토기장이가 터트린 것입니다. 그릇을 깨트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깨트린 흙으로 어떻게 합니까? 4절 말씀 뒷부분에 보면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여러분, 진흙을 깨트리고 진흙을 다시 빚고 있는 그 토기장이는 누구입니까? 깨어졌지만 다시 빚어지고 있는 그 진흙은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그렇습니다. 그 토기장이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진흙이 바로 오늘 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라고 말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진짜 이 예레미야에게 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고 싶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바로 이것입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것 같이 내가 토기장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손에 너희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깨트리고 너희를 다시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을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진흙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진흙은 대단합니까? 별것 아닙니까? 진흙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별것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 오는데 여러분 신발에 진흙이 묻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들어오시면 안 되지요. 바깥에서 털어버려야만 합니다. 진흙은 그런 것입니다. 누가 털어버리면 그냥 털려나가는 것이 진흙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진흙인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교만한 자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교만한 자들이 만나면 자꾸 부딪히고 자꾸 문제가 생기고 다툼이 생깁니다. 반대로 내가 진흙인 것을 인정하게 되면 나는 겸손해지게 됩니다. 겸손한 사람들이 만나면 서로 위로가 되고, 만나면 하나가 되고, 만나면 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제가 존경하는 이 목사님이 말하는 중에 습관처럼 자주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이 뭐냐 하면 내가 뭐라고 라고 하는 말입니다. 정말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보면 자주 그 목사님은 내가 뭐라고 그런 말을 자주 고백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의 진정성이 느껴집니다. 이 목사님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그 목사님을 설교를 통하여서 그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나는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뭐라고 그 마음으로 목회하시고 있고 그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진흙의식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 목사님이 진흙의식으로 목회하며 진흙의식으로 설교하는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진흙의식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진흙입니다. 내가 누군데 마음으로 우리가 산다면 이것도 섭섭하고 이것도 억울하고 또 이것 때문에 좌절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뭐라고 진흙의식으로 살면 억울할 것도 없고 창피할 것도 없고 섭섭할 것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없어도 괜찮습니다. 안 돼도 괜찮습니다. 아멘 안 하실 줄 알았습니다. 몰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원래 진흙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생각하는 것이 참 진흙 같고 내가 말하는 것이 진흙 같고 또 내가 사는 것이 진흙 같아 보이지만 이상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원래 진흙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토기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그냥 진흙으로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나를 빚으셔서 그릇으로 만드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흙에 생기를 부어 우리 인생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나의 어머니를 통하여서 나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토기장이는 그릇 하나를 만들기 위하여서 최선을 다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대충 만드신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여 한 사람 한 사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인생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작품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우리를 만드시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공장에서 찍어낸 제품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다 똑같다는 겁니다. 모양이, 크기가, 색깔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옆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십시오. 똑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똑같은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생각하는 것도 사는 방식도 다 다릅니다. 그리고 참 희한한 것은 사람의 목소리도 다 다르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목소리 비슷한 사람은 있을 수 있지만 그 음파를 측정해 보면 다 다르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똑같이 만들면 얼마나 편합니까? 만들 때도 편하고 만든 후에도 속 썩을 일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어쩌자고 우리를 이렇게 다 다르게 만드셨습니다. 다른 성품으로, 다른 인격으로, 다른 모습으로, 다른 목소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들입니다. 진흙이지만 시시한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작품의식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진흙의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작품의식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무렇게나 막 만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렇게나 막 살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품위 있게 작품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품위 있게 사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 중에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 있는 사람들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사람들도 다 하나님의 작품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군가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누군가의 인생을 힘들게 한다면 그 사람과의 나와의 관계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그 아름다운 작품을 훼손하는 자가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라도 존경하고 누구라도 사랑하고 누구라도 귀하게 여기고 누구라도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귀한 작품들이기 때문입니다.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하나님은 토기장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계속 만들어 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진흙이 녹로 위에서 그릇으로 만들어져 가는 과정을 보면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 녹로 위에서 진흙은 눌려지기도 하고, 진흙은 두들겨 맞기도 하고, 진흙은 뜯겨 나가기도 합니다. 진흙의 입장에서 그 녹로 위에 올라간다고 하는 것은 반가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피하고 싶은 고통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녹로 위를 벗어나면 그냥 진흙으로 남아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는 상황에 던져질 때가 있습니다. 녹로 위에서 계속 돌아가는 진흙처럼 무엇인가 내 삶에 반복되는 실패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끝나지 않는 고통이 내 삶 가운데 있습니다. 무엇인가 나를 짓누르는 것 같기도 하고 나를 뜯어내는 것 같은 그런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왜 이 문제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시지 않는 것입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질문하고 싶지만 하나님은 그 녹로를 통하여서 나를 계속 만들어 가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만들어 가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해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 나를 뚝딱 만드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를 만들어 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와 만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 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나를 만들어 가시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통하여서 나를 만들어 가시고요. 오늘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나를 만들어 가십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원치 않는 상황을 통하여서, 원치 않는 고난과 아픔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나를 계속 만들어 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욥의 고백을 기억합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아오리다. 욥은 내가 지금 하나님의 녹로 위에서 만들어져 가고 있는 진흙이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의 녹로 위에서 이렇게 욥처럼 고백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만들어 가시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조금 더 견뎌낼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지금도 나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내가 신뢰하고 있다면 내 입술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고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의 실패와 나의 아픔을 보면서 손가락질하고 비판하고 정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또 그것을 통해서도 나를 새로운 그릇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고요, 나를 계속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만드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계속 만들어가는 것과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그 토기장이의 손에서 이미 만들어진 손이 터져버리는 것처럼 하나님은 한 인생을 완전히 깨트려 버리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입니다. 나는 진흙입니다. 이것은 권한의 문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토기장이가 있습니다. 진흙이 있습니다. 누구에게 권한이 있습니까? 토기장이에게 권한이 있습니다. 진흙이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언제 만들 것인지, 어떻게 만들 것인지, 어떤 크기로 만들 것인지, 어떤 색깔을 입힐 것인지 모두가 다 토기장이가 결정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다 만들어진 것을 깨트려 버리는 것도 토기장이의 권한이고 또 다시 만드는 것도 토기장이의 권한입니다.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셨던 이 장면은 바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담한 상황을 비유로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통곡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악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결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깨트려 버리셨지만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다시 내게로 돌아오면 깨트려진 너희를 통하여 다시 새로운 그릇을 만들어 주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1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분명하게 예레미야에게 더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들에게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내가 나를 포기하고 있을 때라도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새로운 그릇으로 만들기 위하여 여러분들이 돌아오시기를 기다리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릇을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담임 목사인 저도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집사님, 하나님은 토기장이가 되십니다. 다 부서지고 다 깨어졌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진 진흙들입니다. 이렇게 말하기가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용기를 내서 그렇게 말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여러분에게 참 위로가 되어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분명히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 깨어졌을지라도 낙심하지 말아라. 다 깨어졌을지라도 내게 돌아오기만 해라. 내가 너를 새로운 그릇으로 빚어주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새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우리 교회에 새 사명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날 빚어 주옵소서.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내 손에 있느니라. 하나님 손에 있느니라. 하나님 말씀하시고 있다고 하는 것이 여전히 하나님 손에 있다, 그렇게 약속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손 안에. 우리 영어로 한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in His hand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는 in His hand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는 인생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인생들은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염려할 것도 없습니다. 또 원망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In my hand, 내 손에 있으면 안 됩니다. 내 손에 있으면 또 실패할 것입니다. 또 헛된 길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In His hand, 하나님의 손에 있으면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루실 것이고 하나님이 다시 제 길을 찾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2024년 후반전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In my hand, 내 손에 쥐고 사는 자들이 아니라 핸드, 손에 붙들린 인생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께서 다시 새롭게 만드시고 하나님이 새롭게 쓰시는 행복한 하나님의 진흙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